아까 시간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에 이어서 그러면은 이렇게 제가 아무것도 얘기 안 해주고 가면 너무 무책임한 사람이 되니까 이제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도록 할게요. 시간이 부족하다 그러면 얼마만큼의 적정 속도가 있는가부터 먼저 알아야 되는데 이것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평가원은 총 몇 페이지로 모의고사 시험지가 구성되는지 혹시 아십니까? 이거에 대답 못하면 사실 고등학생도 아니야. 이제 그만해야 돼 이제. <laughs> 총 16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평가원은 언제나 16페이지로 구성되어 있고 그것을 80분 동안 시험 보게 되어 있죠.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16 곱하기 x는 80, 이게 간단한 수학 아닙니까? 그러니까 x가 뭐가 나오죠? 5가 나오죠. 그래서 한 페이지당 5분씩 풀면 정확하게 딱 시간이 맞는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 사실 마킹 시간인데 요건 조금 빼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제 지문을 읽을 때 지문의 양도 되게 중요해요. 비문학 지문 같은 경우는 시험지가 이렇게 있으면 왼쪽 반 페이지가 꽉 차 있을 경우는 2분 30초 동안 읽으셔야 됩니다. 반면에 문학 같은 경우는 왼쪽 반 페이지가 꽉 차 있으면 2분 정도만 읽으시면 돼요. 상대적으로 비문학에 비해서 문학이 공간도 많이 있고 시 같은 경우는 빈 여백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시간을 좀 단축할 수 있다는 거. 자, 지문은 이렇게 읽으시면 좋을 것 같고, 문제를 푸는 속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문제가 그냥 문제 하나에 선지 5개가 한두 줄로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얘는 무조건 1분 안에 풀어야 돼요. 반면에 문제 하나 있는데 보기도 있고 그 밑에 선지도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딱 봐도 좀 길어 보이는 거, 이런 거는 분량에 따라서 1분 30초나 2분 정도 사이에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적정 속도를 알고 그 속도에 맞춰서 푸는 훈련과 연습을 하면 문제가 없는데, 그냥 막연하게 시간만 계속 풀고 있다, 모의고사만 계속 풀고 있다, 그러면은 이거는 아무래도 내가 시간 단축을 하기가 어렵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